말씀하신 수술은 비디안 신경 절제술 같은데요. 코에서 콧물을 분비하게 하는 그 주된 기전 중에서 신경성 자극이 한 75% 정도를 차지합니다. 그 중에 대부분 신경성 자극을 주는 신경이 비디안 신경이고, 그 비디안 신경을 차단해서 콧물을 적게 만들어주는 수술이 비디안 신경 절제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물이나 다른 수술에 반응하지 않는 콧물만 주로 많이 나오는 환자분에게 시행되는 수술이고요. 그거에 따른 부작용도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재발도 할 수 있고, 또 그 비디안 신경이 눈물 분비를 또 관여하기 때문에 눈 마름 같은 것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수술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은 극히 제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vidian nerve 절제술은 제일 효과가 좋은 거는 vidian nerve를 직접 찾아서 그거를 소작하거나 절제하는 건데요. 수술을 해보면 vidian nerve가 지나가는 vidian canal을 자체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하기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vidian nerve 주변을 냉동으로 broad하게 얼려서 비디안 신경을 차단시키는 겁니다. 성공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비디안 신경이 완전히 절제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재발률 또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